안녕하세요, 마사룻의 게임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학창시절에 즐겼던 고전 PC게임 영상 이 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하지 못한 고전 PC게임들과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돌아온 영웅 홍길동입니다. 이 게임은 구십오 년에 개봉한 동명의 극장판 애니메이션을 소재로 한 액션 게임이에요. 저는 이 게임을 어린 시절에 플레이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직도 이 게임의 엄청난 난이도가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특히 앞으로 이동할 때 극도로 좁아지는 전방의 시야는 지금 봐도 불합리해 보이죠? 영상을 만들면서 이 게임을 다시 플레이해봤는데 수십 번 게임 오버를 하다보니 이제는 박쥐인간 보스전까지는 무난히 진행할 수 있게 됐어요. 다만 엔딩을 보기에는 아직 제 실력이 많이 부족하네요. 게임 볼륨이 작고 묘하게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게임인지라 언젠가는 이 게임 엔딩을 봐야겠어요. 두 번째 게임은 뿌요뿌요 투예요. 이 게임은 구십사 년에 출시된 컴파일의 퍼즐 게임으로 지금도 명맥이 이어지는 뿌요뿌요 시리즈의 대표작이에요. 제 경우 학창시절에 이 게임에 깊게 파고든 적이 없었는데 어느 정도의 연쇄 패턴은 알고 있어요. 그 당시 제 형이 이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형의 연습 상대를 해주느라 제 본의 아니게 자주 플레이했었거든요. 뿌요뿌요 시리즈는 현재도 매니아층이 존재하는 게임인데 개인적으로는 이 편의 완성도가 제일 높다고 생각해요. 순수하게 연쇄만을 사용해서 상대방과 대결을 펼치는 아케이드성에 충실한 퍼즐 게임으로 실제 플레이를 해보면 고전 퍼즐 게임답지 않은 높은 완성도와 중독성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번 게임은 마크로스 스컬리더예요. 이 게임은 구십사 년에 발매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제 경우 어린 시절에 친척형의 게임 디스켓을 빌려서 플레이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 당시에 게임 디스켓을 다시 돌려준 기억이 없었는데 왜인지 제 방을 뒤져도 이 게임 디스켓을 찾을 수가 없네요. 마크로스 스컬리더는 어드벤처와 에스알피지가 합쳐진 게임이에요. 어드벤처 파트는 마치 졸업 크로스월드 같이 대화 중심의 연애 어드벤처 게임 방식으로 진행돼요. 에스알피지 전투 방식이 조금 독특한데 처음에는 미니맵에서 부대 단위로 움직이다가 부대 간 전투가 시작되면은 부대원을 하나하나 컨트롤하면서 전투가 진행돼요. 제 경우 어린 시절에 게임 속 캐릭터가 너무 멋있어서 이 게임을 시작했었는데 어린아이에게는 너무 복잡한 게임 시스템이라서 며칠 못 가고 흥미를 잃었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 다시 플레이해보니 게임 내 전투가 너무 지루해서 마크로스 시리즈의 팬이 아니라면은 큰 재미를 느끼지 못할 것 같아요. 아마도 저보다 더 연배가 있는 게이머라면은 이 게임에 대한 추억이 있을 수 있겠네요.
다음 게임은 구십칠 년에 발매된 국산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 일렉트로닉 퍼플이에요. 제 경우 이 게임을 게임 잡지 부록으로 처음 접했어요. 당시에 흔치 않은 국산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인지라 게임의 재미보다는 신선한 게임이라는 인상이 강했던 것 같아요. 특히 컴퓨터 부품으로 디자인된 배경들과 플레이어 캐릭터가 인상적인 게임이죠. 이 게임이 상업적으로 크게 성공하지 못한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 플레이를 해보면 의외로 상당한 수준의 게임성을 느낄 수 있어요. 부드러운 움직임과 적당한 타격감, 그리고 성장 요소와 차지 샷 시스템까지 있는 게임으로 구십칠 년 기준으로 보면은 국내에서 이 정도 수준의 액션 게임이 나왔다는 게 신기할 정도예요. 제 기준 플레이 타임이 약 두 시간 정도인데 액션 게임을 좋아하는 게이머라면은 꼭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해요. 다음 게임은 구십오 년에 출시된 블리자드의 워크래프트 투예요. 도스 게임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뛰어난 도트 그래픽, 판타지 전장의 느낌을 잘 살린 오에스티, 개성이 뚜렷한 휴먼과 오크 진영 등 완벽한 게임성으로 유명한 알티에스 게임이죠. 심지어 진영 간 밸런스도 꽤나 괜찮은 편이에요. 아마 삼십 대 게이머라면은 이 게임을 인생 게임으로 꼽는 분들이 꽤나 많을 거예요. 굳이 단점을 꼽자면은 부대 지정이나 어택 땅 기능이 없는 등 다소 불편한 인터페이스를 들 수 있는데 구십구 년에 발매된 배틀넷 에디션으로 이러한 부분마저 개선됐어요. 현재 워크래프트 투 배틀넷 에디션은 지오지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 스타크래프트를 하셨던 게이머라면은 지금 당장 이 게임을 플레이해도 불편함을 못 느끼실 거예요. 개인적으로 워크래프트 투 이후 워쓰리와 와우를 꽤나 깊게 플레이한 기억이 있어서 제게는 이 워크래프트 시리즈 자체가 제 게임 인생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다음 게임은 블랙쏜이에요. 이 게임은 구십사 년에 발매된 블리자드의 플랫포머 액션 게임으로 언뜻 보면은 페르시아의 왕자와 비슷한 게임성을 가졌어요. 다만 메인 무기가 칼이 아닌 샷건이고 아이템을 사용한 퍼즐 요소가 있는 등 페르시아 왕자와는 차별되는 게임성을 가진 게임이기도 해요. 제 경우 이 게임을 데모 게임으로 처음 접했어요. 어린 시절에는 이 게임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져서 오랫동안 플레이하지 못했는데 당시 워낙 인상이 강했던 게임이라서 아직도 게임의 몇몇 요소들이 기억에 남아있어요. 특히 플레이어가 화면 속 포로를 죽일 수 있는 점이 기억에 남아요. 포로가 죽을 때 묘사가 꽤나 그럴싸한데 포로 중에는 플레이어에게 게임 플레이 팁을 알려주거나 폭탄 같은 아이템을 주는 경우도 있어서 실수로 이들을 죽였을 때의 죄책감이 엄청났죠. 참고로 이 게임의 제작사가 블리자드고 적들이 오크족처럼 생겨서 저는 어린 시절에 이 게임이 워크래프트와 같은 세계관을 가진 게임인 줄 알았어요.
다음 게임은 운명의 길이에요. 구십육 년에 드래곤플라이에서 개발한 국산 알피지 게임으로 묘하게 험악해 보이는 주인공 캐릭터가 인상 깊은 게임이죠. 게이머에 따라서는 지금 소개해드리는 일 편보다는 벨피어기스 나이트란 이름의 이 편이 익숙한 경우도 있을 거예요. 운명의 길 일, 이 편 모두 게임 잡지 부록으로 나왔었는데 제 경우 이 편보다 일 편을 더 오래 플레이한 기억이 있어요. 학창시절에 전사라이안이랑 운명의 길이 들어있던 브이챔프 부록 씨디를 친구한테 빌렸었는데 전사라이안은 컴퓨터 사양이 딸려서 플레이하지 못했고 저사양 도스 게임인 운명의 길만 플레이했었거든요. 게임 분위기는 많이 다르지만 게임 시스템이나 전투 방식은 어스토니시아 스토리와 비슷해서 그 당시 꽤나 재미있게 플레이했었어요. 다만 아쉽게도 엔딩을 보진 못했던 게임이에요. 다음 게임은 구십이 년에 개발된 국산 게임 돌아온 너구리예요. 이 게임은 단순한 조작과 작은 용량 덕분에 컴퓨터를 사면 깔려있는 게임 중 하나로 유명했어요. 이 게임의 원작은 팔십이 년 일본의 세이부전자에서 만든 아케이드 게임 폼포코라고 하네요. 지금 보니 게임 시스템이나 적들의 모습뿐만 아니라 게임 오버 장면까지도 똑같아요. 제 경우 이 게임을 친척형 집에서 처음 플레이했었어요. 그 당시 단순한 그래픽과 조작 방식 덕분에 이 게임을 가볍게 보고 시작했다가 악랄한 난이도에 좌절하고 형들이 플레이하는 모습을 뒤에서 지켜보기만 했던 기억이 있어요. 영상을 만들면서 이 게임을 다시 플레이해봤는데 지금 보니 이 게임 결코 아동용 게임이 아니에요. 도트 단위의 정교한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성인이 된 지금 플레이해봐도 이 게임의 점프 타이밍을 잡는 게 쉽지 않아요. 다음 게임은 구십사 년에 발매된 손노리 알피지 게임 어스토니시아 스토리예요. 옛날 손노리는 화이트데이, 다크사이드 스토리 등 명작 고전 게임들을 제작한 회사였는데 제 경우 손노리 게임 중에 어스토니시아 스토리를 제일 좋아했어요. 아마도 손노리 게임 중에서 제가 유일하게 엔딩을 본 게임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 게임을 친구의 게임피아 부록 씨디를 빌려서 플레이했었는데 게임 진행이 막히면은 다음날 학교에서 친구한테 공략법을 물어가면서 플레이했던 기억이 있어요. 당시에는 인터넷으로 게임 공략을 찾기보다는 게임 잡지 공략 페이지나 이미 게임 엔딩을 본 친구의 도움을 빌려가면서 게임을 플레이했던 시기였거든요. 잠깐 게임 잡지 부록 씨디 이야기를 해볼게요. 물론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제 학창시절에는 게임 잡지 중에 피씨파워진이 제일 인기가 많았었어요. 가끔씩 브이챔프나 피씨플레이어를 살 때도 있었는데 일반적으로는 피씨파워진이 최신 게임을 부록으로 줬던 것 같아요. 게다가 부록 게임의 개수도 많았었고요. 특히 인상 깊었던 부록이라고 하면은 아미맨이랑 발더스게이트가 생각나요. 발더스게이트의 경우 여러 장의 부록 씨디를 두 달에 걸쳐서 제공해줬는데 아마도 이 게임은 국내 정품 패키지를 구매한 사람보다 피씨파워진 부록 씨디를 가진 분이 더 많을 수도 있겠네요. 반면에 상대적으로 인기가 떨어지는 게임 잡지는 게임피아였어요. 다만 지금 생각해보면은 게임피아 부록들 중에 게임성 면에서 꽤나 뛰어난 게임들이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제 경우 영웅전설 쓰리, 대항해시대 투, 다크세라핌 같은 인생 게임들을 전부 게임피아 부록으로 플레이했었거든요.
마지막 게임은 질 오브 더 정글이에요. 이 게임은 총 삼 편까지 있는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 제 경우 컴퓨터에 깔려있던 이 편을 오래 플레이했던 기억이 있어요. 다만 기묘하면서 은근히 무서운 게임 분위기 덕분에 어린 시절에 이 게임을 오랫동안 플레이하진 못했어요. 특히 플레이어 캐릭터가 죽을 때의 고어한 연출은 어린 시절에는 꽤나 큰 트라우마였었죠. 질 오브 더 정글은 국내에 널리 퍼진 게임이라서 이 게임을 아는 분은 많은데 정작 제대로 플레이해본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어두운 게임 분위기와 은근히 많은 퍼즐 요소 덕분에 선뜻 손이 가는 게임은 아니었었거든요. 다만 서구형 미인 캐릭터인 주인공은 구십 년대 어린 친구들에게 매우 강한 인상을 남겼었죠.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타이리안처럼 이 게임도 지오지에서 무료 배포 중인 게임으로 이 게임에 대한 추억이 있는 분이라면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해요. 영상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에는 지난 영상에 담지 못한 고전 PC게임들을 담아봤어요. 제 경우 학창시절에 학교에서 게임 잡지와 부록 씨디를 친구들과 교환하고 방과 후에는 피씨방에 가거나 친구 집에 모여서 다같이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게 큰 즐거움이었어요. 이 영상을 통해 저와 비슷한 경험을 가진 분들이 그 시절 추억을 떠올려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